횡재수 있어요. 문서사기 횡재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남쪽 그리고 북동쪽에 길 운이 열려 있어요. 그쪽으로 가서 사인하실 일, 그리고 귀인이 들어올 운이 있습니다. 단 서쪽으로는 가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2년 임인년 66년생 57세 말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음, 음,
좋은 것과 좀 안 좋은 것들을 이런 걸 좀 알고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 57 말띠분들은요, 그동안 금전재수도 한번 크게 있었어요. 그랬으나, 아마 한 번쯤은 바닥으로 한번 추락한 일이 있었지 않았나. 금전 풍파, 인간 풍파로 그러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많이 힘들었던 일이 한 번 있었을 거다.
그쵸. 그렇죠. 뭐 파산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업체가 한번 무너졌다든지, 그리고 이혼, 그러니까 부부간의 어떤 이혼수, 이별수 이걸로 해서 실패로 해서 가정 풍파도 한번 있었든지 그런 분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성적 매력이 굉장히 풍부해서 어딜 가나 인기는 많아요.
그 여자든 남자든 그 이성한테 인기가 많다.
그렇죠. 인기는 많아. 그렇죠. 끌림이라든지 뭐 자신감이라든지 이런 게 뿜뿜한다고죠. 그리고 즉흥적인 면도 있고요. 충동적인 면도 있고 열정. 좋게 말하면 열정도 굉장했어요.
그러면 이분들은 어떤 운이 들어와서 어떻게 좋은 방향으로 풀릴 것이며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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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는 정신세계가 변동이 돼요. 예, 정신세계가 내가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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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정신세계가 변동이 돼요?
그리고 역마를 이렇게 생각을 하자면 영업하시는 분들 있죠. 내가 영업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고처에 거래처를 두는 그런 분들, 영업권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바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남이 봤을 때는 떼돈을 버는 거야. 그런 일도 많아질 거고요. 그리고 근데 저녁 때 되돌아오면은 외로워. 외로운 팔자. 조심해야 되는 건요. 올해 낙마수가 있어요. 빗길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분명히 위에서 내가 넘어지는 게 아니라 위에서 물건이 떨어지는 것도 낙마사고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위에도 한번 쳐다보고 밑에도 한번 봐야 되지 않나. 그런 걸로서 낙마수 조심해라 그러세요. 급해서 내 건강을 내가 미처 돌아보지 못하고 하다 보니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혈관계통, 그러니까 심혈관계통으로 해서 좀 혈압약 드시는 분들 좀 조심해야 돼요. 약 거르지 마시고 꾸준히 드셔야 되고요. 혈압 쪽으로 건강검진 혹시 안 하셨다면은 그쪽으로 건강검진도 좀 하셔야 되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조심해야 될 것들을 말씀해 주셨으니까 이제 좋은 운이 들어와서 잘 풀리는 거에 대해서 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횡재수 있어요. 문서사기 횡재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동남쪽 그리고 북동쪽에 길 운이 열려 있어요. 그쪽으로 가서 사인하실 일, 그리고 귀인이 들어올 운이 있습니다. 단 서쪽으로는 가지 마세요. 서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내가 좋아 보이는 금덩어리가 갑자기 흙이 돼버린다 그래요. 그러니까는 까만 흙이 돼버리면은 재수가 없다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되실 것 같고요. 그 서쪽에는 분명히 손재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애운도 굉장히 활성화되는 해운년이어서 안 좋은 여자분이나 안 좋은 남자분으로 인해서 내가 사기를 당할 염려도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그 와중에 또 뭐 매달 매달에 따라 다르지만 재혼 가능성이신 운이신 분들도 있어요. 또 하나 좋은 거 있다.
아, 생각나셨어요? 네.
부동산.
부동산.
부동산이 좀 상승할 거다 그러셔요. 부동산이 상승한다는 얘기는 내가 갖고 있는 뭐 부동산, 아파트라든지 이런 게 가격이 좀 호재로 해서 올라가서 나한테 이익금을 좀 많이 줄 거다 그러시거든요. 건강 조심하라고 자꾸 당부하시네요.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좋은 일 생기시고요. 천상설녀입니다. 감사합니다.